이거 어떻게 해요? I'm 모니카. 안녕하세요, 모니카예요. 오늘은 대박 도전. 요즘 환불원정대 돈터치미를 정말 제가 진짜 좋아해요. 화사가 항상 엄청 유니크하다고 해야 되나? 그 아티스트적인 소울을 메이크업으로까지 승화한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재밌다 하고 봤는데 내가 하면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왜 해보고 싶은 걸까요? <laughs> 모니카의 화사 커버 메이크업 도전. 과연 난 될까 싶은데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 화사 메이크업을 보면 특히 이마하고 이 광대 쪽에 쉬머한 느낌이 굉장히 돋보이더라고요. 펄 베이스를 먼저 얼굴 전체에 좀 발라볼게요. 빛이 나서 예쁜 이마하고 양쪽 볼에만 발라주려고 해요. 이런 펄이 들어간 제품은 이렇게 밀착력 있게 발라줬을 때 펄의 질감이 더 잘 돋보여요. 얘네는 그냥 질감만 내면 되거든요. 많은 양을 발라줄 필요는 없어요. 화사씨 특징이 C존이 굉장히 밝게 하이라이트가 지는 느낌이거든요. 관자놀이까지 좀 발라줄게요. 다음은 슈에무라의 스틱 파운데이션인데 밝은 옐로우 빛이에요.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얼굴 전체 베이스를 좀 해볼게요. 스폰지로 두드리듯 밀어주는 거거든요. 두드리면서 약간 이렇게 밀어주면 굉장히 밀착력 있게 잘 발려요. 화사씨가 보면 굉장히 V라인이거든요. 파운데이션이 턱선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남은 여분으로 턱 연결해 줄게요. 다음은 이 컨실러를 이용해서 화사씨가 갖고 있는 골격의 특징을 좀 잡아주려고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C존 부분, 이 광대가 되게 드라마틱하게 좀 근사해 보이는 그 부분을 제가 좀 컨실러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볼게요. 굉장히 농축돼 있는 거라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두께감 있게 발릴 것 같아요. 되게 코선이 날렵하다고 해야 되나? 스펀지를 이용해서 두드려주고 나머지 위아래 그라데이션. 뭔가 코도 훨씬 뾰족해졌어. contouring 제품을 이용해서 두 가지 재밌는 작업을 할 건데, 환불원정대 음중 데뷔 무대 때 보면 이 아이브로우가 거의 좀 없는 듯한 느낌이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눈썹을 좀 없애면서 contouring으로 화사씨의 좀 샤프한 얼굴 느낌까지 좀 같이 잡아볼게요. 가장 어두운 컬러 이용해서 정면에서 봤을 때 관자놀이 이 앞 광대가 좀 동그란 느낌이 나게끔 약간 라운드 지면서 contouring을 좀 잡아줬고, 스폰지를 잡을 때도 약간 이렇게 눌러서 동그란 느낌이 나게 라운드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이 눈썹 없애볼게요. 굉장히 찐덕찐덕한 제형이거든요. 이거를 약간 좀 눌러주면서 좀 없애줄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빨리 다른 걸로 넘어가야겠다. 화사씨 베이스를 보면 쉬머한 느낌이 있어요. 하이라이트로 일단 윤곽을 잡아준 거예요. 이쪽이 한쪽, 여기 하나쪽. 콧대도 화사씨가 가운데가 조금 길면서 굉장히 날렵한데 그 느낌을 좀 살려주기 위해서 아까 하이라이터를 얇게 하고 이 위에 지금 쉬머 제품으로 강조해줬어요. 다음 쉐딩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이 샤프한 턱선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마 라인도 한 번 더. 화사씨 보면 얇으면서 좀 일자의 눈썹 밑으로 노즈 섀도우는 약간 옆이 긴 삼각형의 느낌이에요. 화사씨는 좀 코가 날렵하면서 긴 편이라 밑부분까지도 조금 내려서 할 거예요. 이 하이라이트 준 게 더 돋보일 수 있게. 화사씨 메이크업에서 보면 좀 가느다라면서 옅은 느낌의 레트로적인 아이브로우가 엄청 특징인 것 같아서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것도 컬러감도 옅은 색감으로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아주 섬세하게 이 눈썹 형태를 좀 만들어줬어요. 이 두 가지 컬러 이용해서 눈두덩 전체에 좀 펴바를 거예요. 이쪽이 좀 뒤트임이 돼 있는 것 같은 표현을 굉장히 잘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도 펴주면서 좀 더 어두운 색을 이용해서 라인을 잡기 전에 섀도우로 가볍게 음영을 먼저 좀 줄게요. 좀 뒤트임된 느낌을 굉장히 좀 과장되게 섀도우로 일단 베이스를 좀 만들어줬어요. 일단 점막 먼저 좀 채우고, 화사씨가 좀 쉐입은 반달의 느낌이면서 이렇게 개슴츠레 뜨고 있는 느낌을 좀 잡고 있어서 지금 제가 눈 앞머리랑 뒤쪽을 조금씩 채워서 약간의 라운드 느낌으로 반달이 되게끔 모양을 지금 잡고 있어요. 눈꼬리를 일단 좀 뺐어요. 언더를 잡아볼게요. 펜슬을 이용해서 섀도우로 스케치해줬던 부분이 조금만 더 강조될 수 있게. 화사씨 메이크업을 보면 눈동자가 위로 있으면서 개슴츠레한 좀 느낌이 나게 이 부분에 흰자가 좀 떠져 있거든요. 컨실러 펜슬을 이용해서 점막 부분에 붉은기를 좀 커버한다 생각하고 잡아주는 거예요. 두 가지 컬러 이용해서 스머징 해주는 느낌으로 라인이 있는 형태에서 경계만 풀어주는 정도. 여기 꼬리가 지금 제 원래 눈 꼬리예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컨실러로 좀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언더도 요 라인의 중앙 부분에만 살짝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언더 속눈썹을 붙일 자리예요. 이 부분에 깊이감을 조금 더 준 거예요. 속눈썹은 아이미 삼십이 호를 이렇게 조금 잘라놓은 걸 이용해서 눈을 딱 떴을 때 속눈썹이 너무 위로 바짝 보이지는 않게 약간 낮춰서 붙일 거예요. 화사가 조금씩 보이지 않아요? 뭔가 그녀의 개슴츠레하면서 나긋나긋한 그런 눈매가 조금씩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언더에 속눈썹을 좀 더 붙여볼게요. 그 섀도우 해줬던 이 중앙 부분을 위주로 속눈썹을 좀 붙여볼 거예요. 펄 제품 이용해서 쌍겹 부분에 약간의 하이라이트를 좀 줄게요. 다음에 이제 립은 두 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화사씨 립을 보면 가운데가 좀 높으면서 약간 동그란 쉐입의 입술이에요. 그래서 그런 느낌 조금 살려서 다크한 컬러만 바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티슈를 이용해서 입술 안쪽을 지운 다음 아랫입술 안쪽에 이렇게, 그다음에 자연스럽게 레드가 위로 올라오죠. 블러셔로 마무리를 할 건데 펄이 약간 있는 컬러감을 이용해서 볼륨감을 좀 더 살리는 블러셔를 할 거예요. 콧망울에서 조금 밑으로 떨어진다는 쪽 위에다가 약간 이렇게 여기에 좀 혈색을 조금만 더 줄까 봐요. 펄 없는 제품으로 살짝 또 얹어줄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화사 언제 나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뭐 김수희 <laughs> 선생님 같기도 한 이걸 어떻게 해야 돼? 화사 안 나올 것 같은데? 실패한 것 같은데? 진짜 메이크업하는 과정 내내 너무 즐거웠는데 다 하고 난데 이렇게 찰떡같지 않아 보기는 또 처음이라 당황스럽네. <laughs> 모니카는 화사는 안 돼요. 그대 앞에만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가.